네, 오늘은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늘 처음 보여드렸지만 제 책방이에요. <laughs> 여기 이렇게 무슨 모으지 않는 연습 이런 게 있지만 정말 징그럽게 많이 모아서 약간 부끄러울 정도로 많이 쌓여 있습니다. 안 읽은 책도 많고요. 요즘에 근황을 좀 전하면은요. 이제 곧 뮤직비디오 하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날이 좀 풀리면 새 작품 촬영에 들어갈 겁니다. 그럼 그 작품을 준비하는 과정들도 잘 담아뒀다가 드라마가 시작할 때 또 보여드릴 수 있게 할게요. 어느덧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언 반년이 조금 안 되었습니다. 요번 음력 1월 1일을 기점으로 제가 10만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어요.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10만 구독자분들이 돼도 그러면 그게 나오잖아요. 유튜버 실버 버튼? 실버 메달? 근데 그거 오는데 좀 걸린대요. 그래서 바로 감사합니다를 그거 메달이랑 같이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왔어요. 그래서 일단 빨리 인사를 그걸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그 실버 메달이 오면, 아, 메달이 아닌 것 같아. 버튼! 실버 버튼! 맞죠? 맞죠? 실버 버튼이 오면은 이제 저 청아 박스를 만들어서 10분께 이제 추첨을 해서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새 맨날 맨날 생각을 해요. 그 박스 안에 뭐를 넣으면 좋을까? 저 요새 뭐라 그러지? 이거 예쁜 양말에 되게 꽂혔거든요. 그래서 짠! 짠! 예쁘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나이키에서 선물을 받고 너무 예뻐서 또 사고 싶어서 오늘 매장을 들려봤는데 이렇게 타이다이 색깔은 없었고 요런 귀여운 바지 바깥으로 빼내면 예쁠 듯한 요런 색깔의 양말을 샀고, 그리고 짠!
버켓도 샀습니다. 머리 염색하고 쓰면 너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샀어요. 청아박스에는 뭔가 제가 좋아하는 양말이나 버킷햇 같은 거를 넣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해왔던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제가 배우를 할 수 있게 된 것, 그리고 또 배우를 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팬분들이나 그리고 또 제가 캐스팅이 됐을 때 그걸 봐주시는 관객분들이 있어야지만 하는 거니까 그분들에게 좀 돌려드릴 수 있는 뭔가를 해보자. 그리고 기왕이면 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방향으로 가게 해주는 어떤 동기부여 같은 게 될 것 같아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솔직한 말로 쉽지 않습니다. 한 주 한 주 <laughs> 생방에 쫓기는 기분으로 <laughs> 콘텐츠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내가 나다운 콘텐츠를 팀들과 함께 꾸려나가는데 조금씩 조금씩 재미가 붙으면서, 저희 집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입니다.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차원으로 가야 돼서 지금 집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됐다. 이청아 유튜브를 보는 일은 뭔가 모르게 내 삶을 한 틈, 아주 그냥 작은 한 구석을 톡 건드려서 내 삶을 좀 더 이롭게 해. 그런 채널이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진 좋은 습관을 많이 소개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나를 편안하게 하는 것들이 뭐가 있지? 내가 갖춰서 더 내가 나은 사람이 됐던 것들을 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핸드폰을 열어보면 그때그때 떠오르는, 아, 이런 걸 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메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아, 내가 오래 사귄 친구들을 소개하자. 이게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물건일 수도 있어요. 저는 물건도 제 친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가 사서 정말 좋아했던 것들, 아니면 이것 하나로 내 삶이 너무 윤택해진 거, 또는 내가 사서 못 버리고 정말 끝까지 애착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해보자라는 생각도 했고, 그리고 집에서 내가 평상시에 어떻게 사는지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구나라는 걸 알아서, 저는 제 집에 그 밑반찬이 가득 쌓여 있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제 남동생이랑 같이 살 때는 그때는 이제 뭐 종종 날 잡아서 밑반찬을 했어요. 막 장도 봐와가지고 막 멸치도 볶고 뭐 시금치도 무치고. 제가 나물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혼자 살기 시작하니까 이게 왜 사람이 남은 돌보면서 왜 자기는 돌보기가 싫을까요? 저는 자꾸 제가 대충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다. 사랑하는 이모를 졸라서 <laughs> 반찬으로 들어가자. 뭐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저한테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언니 목걸이 어디 건가요? 언니는 신발 어떻게 사세요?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뭐 모자는 뭐예요? 언니 스킨케어 루틴 알려주세요. 나중에 여러분들과 책 읽는 컨텐츠 한번 진짜 해보고 싶어요. 책, 전시, 그리고 어떤 공간에 대한 소개, 이런 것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니까 그것들 제가 차근차근 해나갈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10만을 넘으면, 구독자분들이 10만 이상이 되면 그 저희 채널명에 대한 컴플레인이 사실 지금 꽤 많았었어요. 언니, 이 초성만 있는 응츠응 응튜브는 <laughs> 너무 장난 같아서 구독을 안 하고 있었다. 정식 채널 같은 그런 이름이 하나 필요할 것 같다. 근데 제가 여태까지 계속 이 응츠응 응튜브, <laughs> 네, 이청아 유튜브의 초성만 가지고 이 채널을 뒀었던 건, 이거면 되겠다라는 어떤 정식 채널명을 못 떠올려서가 컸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 티저 오픈할 때 그냥 제가 그래도 채널명이 있어야 되니까 그냥 우리 뭐 임시 가오픈 이런 거 달듯이 가간판을 걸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걸어 놓은 건데, 이게 사람이 보다 보니까 눈에 익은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걸어놨는데 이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튜브를 꾸려나가는 이청아의 마음은요. 저는 제 채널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했으면 좋겠고요. 유용했으면 좋겠고 효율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되게 극강의 효율성을 지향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 에피소드를 보고 나면 뭐라도 하나 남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뭔가 감정적인 터치가 있던지, 유용한 정보가 하나라도 있던지, 아니면 진짜 크게 웃는 재미가 있던지, 더 즐겁게 고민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꾸준하게, 잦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저의 이야기들을 이 공간에 쌓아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청아 유튜브 이렇게 계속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상 이청아였습니다.